이화여자대학교 선배라면 장학금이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본 프로그램은 매월 소액의 정기후원으로 참여할 수 있는 국내 대학 최초 최장수 장학제도입니다. 대외협력처는 후원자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마음을 담아 선배라면 장학금 10주년 기념 감사 대축제를 진행했는데요. 자세한 소식 조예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선배라면 장학금은 10,000원부터 자유롭게 선택하여 월 정기후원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2010년 11월 11일 이화의 선배라면 누구나 학비 지원이 필요한 후배들을 도울 수 있다는 취지에서 시작됐습니다. 매달 소액 기부를 통해 후배들을 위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고 기존의 기부금과 달리 사회 초년생 선배들도 부담 없이 동참할 수 있습니다. 재학생들은 타 장학금과 중복 수혜가 가능해 실질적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이러한 장점 덕분에 시작한 지 한 달여 만에 약정액 5억 원을 돌파할 만큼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. 본 프로그램은 지난 10년간 4,567명의 이화인이 후원자가 되어 총 29억 6,475만 원이 모금되었으며 3,130명의 장학생을 배출했습니다. 200여 명의 후원자가 10년째 후원 중이며 77명의 장학생은 이제는 후원자가 되었습니다.
사회 초년생인 만큼 조금 쉽게 접할 수 있는 장학금이 따로 있지 않을까 조금 알아보다가 장학금을 열 준비가 되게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. 제 친구들도 그렇고 뭐 장학금을 통해서 지원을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어떤 또 장학금 말고도 다른 후원 방법이 있는 건지 다양한 경로가 있다는 걸 조금만 더 알려주셨으면.
이와 함께 대외협력처는 10주년을 맞아 2020년 12월 31일까지 선배라면 장학금 10주년 기념감사 대축제를 진행합니다. 후원에 새롭게 참여하거나 월 후원금을 증액하는 경우, 선배라면 장학금을 홍보하는 경우에 다양한 상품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
2010년 11월 출시된 선배라면 장학금이 어느덧 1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5천여 명의 후원자께서 약 30억 원을 후원해 주셨고 이에 3,000명 이상의 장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할 수 있었습니다. 기적을 이루게 해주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선배라면 장학금 10주년 기념감사 대축제를 통해 시작 하루 만에 150여 건이 넘는 신규 후원 및 증액이 신청되면서 이화와 후배에 대한 선배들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선배라면 장학금은 취지에 맞게 장학금을 받은 재학생이 졸업 후 후원자가 되면서 아름다운 나눔의 선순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EUBS 조혜원입니다.